아이 영어 교육 때문에 거실 책장 가득 영어 전집 쫙 깔아놓으신 분들 많으시죠? 몇백만 원짜리 책들인데 아이는 쳐다도 안 보고 먼지만 쌓여가고, 엄마는 옆에서 읽어주려고 잔소리하고, 근데 아이는 도망가고, 이거 완전 전쟁터가 따로 없죠. 그런데 책이 정말 문제일까요? 비싼 전집을 사놨는데도 왜 아이는 영어에 흥미를 보이지 않을까요? 사실 진짜 문제는 방법입니다. 방법이 잘못되다 보니 돈만 날리고 아이는 영어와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더 심각한 건 이런 방식이 반복되면 아이는 영어를 숙제처럼 느끼게 되겠죠. 그 시기에 굳어진 영어에 대한 인식이 평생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전집이 안 되면 학원, 영어 유치원, 과외 등을 고민하시는데요. 핵심을 놓치면 이 방법들 역시 밑빠진 독에 물 붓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수백만 원짜리 전집보다 훨씬 효과가 있었던 아이 영어책 레벨을 미친 듯이 올린 진짜 방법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영어 소리 노출인데요. 매일 꾸준히 한두 시간 정도 영어 영상이나 음원을 틀어주는 거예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엄마표 영어든 아니든 꾸준히 들려주는 게 핵심이고요. 영상이나 오디오를 라디오처럼 틀어줘만 줘도 되죠. 저도 아침에 항상 영어 음원이나 노래를 틀어두는데 아이가 자연스럽게 영어 소리에 익숙해지더라고요. 왜 우리도 같은 노래를 이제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면 전부는 아니더라도 후렴구 같은 데는 외우잖아요. 처음엔 아이도 듣기만 했는데 몇 달이 지나자 쉬운 단어 같은 건 따라하기도 하더라고요. 특히 리듬감 반복이 많은 이제 심플 송 같은 영상이 아이 영어 친근감을 느끼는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반복 가능한 쉬운 영어책을 한 권 정해서 수십 번 읽어주는 건데요. 저희 아이는 비지베어 시리즈를 좀 좋아했어요. 이렇게 움직이는 토이 북이라서 들고 다니는 것도 좋아했고 차에 넣어두고 읽어줬는데 이제 반복해서 읽어주다 보니 순간 책 속에 이제 문장을 가리키거나 자동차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면 가리키고 반응을 하더라고요. 문장이 짧고 단순한 패턴이 반복되니까 이제 아이가 부담 없이 접근했던 것 같고 놀이처럼 느껴졌던 것 같아요. 영어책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권을 얼마나 자주 접했느냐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한국말 영상을 과감히 끊고 영어 영상만 보여주는 것인데요. 영어 영상 시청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는 영어 콘텐츠만 보여주고 다른 시간에는 아예 영상을 차단해보세요. 저희 집도 아이 영상을 처음 보여줄 때부터 이 원칙을 정했는데요. 한글 책으로 얼마든지 읽어주고 대신 영상만큼은 처음부터 영어로만 노출했죠.
Magical card Doku.
그랬더니 나중에 아이가 오히려 한글 버전을 듣고는 목소리가 이상해 이러더라고요. 아이가 영어 소리에 반응하고 기다리게 되면 이제 영어는 더 이상 공부가 아닌 자연스러운 환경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이 실제로 아이 영어 실력을 끌어올린 핵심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루틴을 꾸준히 적용해 보세요.
중요한 건 이걸 가능한 어릴 때부터 습관으로 만들어주시면 편하다는 거죠. 영어는 외워야 할 공부가 아니라 익숙해져야 할 언어로 받아들여야 하죠. 매일 반복해서 듣고 보는 영어 영상, 좋아하는 책 한 권이 아이의 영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영어책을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아이가 한글 읽기가 완전히 자리 잡기 전이라면 영어책을 억지로 읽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소리와 영상 노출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경험을 쌓아야 해요. 이렇게 익숙해진 다음에 이제 영어책도 스스로 흥미를 가지고 다가가는 게 어색하지 않아요. 전집을 사는 것도 뭐 학원을 보내는 거, 유치원을 보내는 것도 선택이지만 그 전에 정말 중요한 건 엄마가 이제 아이가 영어를 좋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 가능한 컨텐츠, 아이가 흥미를 보일 수 있는 소재, 그리고 영어 시작을 편하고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영어를 이제 가르쳐야 한다는 부담보다는 같이 들어보고 놀자, 뭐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시작해 보세요. 전집을 살 예산으로 아이와 함께할 시간, 아이가 영어를 즐길 수 있는 환경부터 만들어주세요. 그게 더 훨씬 효과적인 투자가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더 도움이 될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